저 같은 경우는 이제, 어, 예, 작년 오월 달에 제가 병원에서 공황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.
네네. 어,
어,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했, 그 맨발 걷기를 했고요. 올해 오월 달에 어, 완전히 약을 끊었습니다. 그리고 완전히 어, 의사 선생님은 이제 보약 먹는 셈 치고 하나씩 먹으라 그렇게 <laughs> 에, 예, 말씀하시더라고요.
오,
그런데 저는 이제 올해 칠월 달에 그걸 끊어서 일 년 한 이 개월 만에 완전히 끊고 지금 열심히 이렇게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.
음, 어,
그 선생님이 쓰신, 회장님이 쓰신 책도 어, 잘 읽어보고요. 그래서 지금 어, 저도 그 우리 최슬리님한테 늘 감사한 마음이 있어요.
네네. 음.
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예, 이상입니다.
아, 그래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예, 예, 예.
짧게 이야기를. 예.
멋있네. 자, 결국은 지금 또 중요한 증언을 해주셨는데, 자, 공황장애. 이게 지금 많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겁니다. 특히 우리 저 연예인들 중에는 뭐 공황장애 환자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그런데 지금 약 드시던 거 다 지금 끊으시고 지금 건강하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결국은 어, 맨발 걷기가 일반 우리 신체 질병뿐만 아니라 정신상의 질병도 그것도 다 치유한다 하는 그런.